세 개짜리 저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패스. HU D를 토글하는 버튼을 묶으면 사황경으로표시되는 HU D를 끌수 있습니다. 저는 구글 번역을 당할 겁니다. 저스스칸. 이렇게 스펙 잉글리시 입시원. can type Google Translate to English version because if you use Korean version is uh, crap I cannot understand what it says. Vine toggle the on off. Oh really? You can keybind bind and set a bind to toggle your oh, mm, Okay. 이벤트 튜비 하우트 아, 메비리르빌 레이랄 비커스 리얼 페이싱 어이 넘이 잠깐 만요. 아, 왜웹제 한명 나갔 나요 혹시 아이 죠. 블랙 버튼 된 프라이 아, 버튼 음, 위치 버튼 슈라이드 레이비 레이비 아, 오케이. 와우! 비, 네, 뭐가 좋냐고요? 이거요, 그 HUD를 없애서 망원경으로 이렇게 볼때 있잖아요. 더잘 보이게 해요. 보이시죠? 무슨 차인지 알겠죠? 이렇게 포사체? 네. 예. 어? 아, 네. 하겠다 1분 떴, 떴는데 저격반이에 바위에...